시민 여러분, 그리고 지나가는 서대문 구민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게 힘든 것이 우리 개개인의 탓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바로 한국 정치가 여러분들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매너리즘에 빠진 한국 정치를 이제 바꾸어 냅시다. 삶과 정치를 연결시키는 거대한 물결을 다시 만들어냅시다. 여기 서대문에서부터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바로 변화가 이곳 당장 서대문에서부터 시작될 겁니다. 지치고 힘들고 매일이 힘이 들지만, 그리고 또 어깨가 무겁지만 포기하지 말고 정치에 함께 관심을 갖고 힘을 쏟아주십시오. 시민 여러분의 힘으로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 신지예가 소속 없는 이들, 그리고 지금까지 정치가 대변하지 않았던 모든 이들의 목소리가 되어 국회로 들어가 정치를, 사회를 바꾸겠습니다.
저는 끝까지 당신도 정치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도 저를 포기하지 말아주세요.